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함수랑 기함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함수는 y축 대칭함수를 얘기하고 기함수는 원점 대칭함수를 얘기합니다. 일단 우함수 y축 대칭함수부터 한번 그려보면 이런 걸 예로 들 수 있겠죠. 이 그래프를 y는 fx라 하고 x를 집어넣으면 여기 y값은 fx가 되겠죠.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여기 y값은 f-x가 되겠죠. 근데 y축 대칭이니까 이 값이랑 이 값은 똑같을 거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가 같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하면 이건 우함수가 되는 거고 y축 대칭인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되려면 fx는 x의 여기 지수의 짝수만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플러스 상수 이런 것만 더해지면 이거는 우함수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fx가 이런 식으로 짝수차랑 상수로만 돼 있는 4차함수라고 치면 f-x는 여기다 마이너스 x 넣고 4제곱하니까 다시 플러스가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뭐 그냥 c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fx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짝수차로 돼 있거나 상수로만 돼 있을 때 마이너스 x를 넣어도 fx랑 같아지는 우함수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얘 미분한 다음에 x를 집어넣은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얘를 미분한 다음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겠죠. 근데 이 기울기가 서로 어떻죠? y축 대칭이니까 부호만 반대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랑 같아지는 겁니다. 이게 결국 기함수를 나타내는 식이거든요. 우함수를 미분하면 기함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기함수를 볼게요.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가 원점이라고 했을 때 뭐 이런 걸 예로 들 수 있겠죠. 원점 대칭입니다. 이렇게 대칭되고 이렇게 대칭되고 이렇게 대칭되고 그런 식으로요. 그럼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여기에 x를 넣었을 때 여기는 fx가 나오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x를 넣었을 때 여기는 f-x가 나오겠죠. 근데 이거랑 이거는 부호만 다르죠. f-x는 fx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같아지는 겁니다. 이 식이 성립하면 기함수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려면 fx는 x의 홀수차로만 돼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fx가 이런 식으로 짝수차 없이 홀수차로만 돼 있다고 치면 f-x는 여기 x 대신 마이너스 x를 넣고 세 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ax 세제곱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bx가 되겠죠. 이거는 결국 fx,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랑 똑같죠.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하면서 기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fx가 기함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거고 우함수면 이렇게 홀수차는 다 없애고 짝수차만 두는 식으로 문제를 풀 겁니다. 그리고 기함수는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f 미분해서 x를 집어넣은 걸 거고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 미분해서 이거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겠죠. 그럼 결국 이거랑 이거랑 똑같으니까 이거는 지금 우함수를 나타내는 거죠. 아까 전에 f-x가 fx랑 똑같으면 이거는 우함수였잖아요. 그럼 이거는 f'x가 우함수라는 걸 나타내는 거죠. 결국 기함수를 미분하면 우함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우함수는 y축 대칭이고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y축 대칭으로 그려지겠죠. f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그 마이너스를 마치 먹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fx는 짝수처럼은 돼 있거나 상수로만 돼 있어야 되고요. 우함수 미분하면 기함수가 됩니다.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고요. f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를 뱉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하면 기함수인 거고, 그래서 fx는 홀수차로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기함수를 미분하면 우함수가 됩니다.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우리는 fx가 우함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가 사라졌죠? 먹은 것처럼 보이죠? 그 말은 fx가 짝수차로만 돼 있다는 거고 여기서 3차랑 1차는 사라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fx를 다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이거를 y축 대칭을 되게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W자형으로 완전히 대칭되게 4차 함수를 그려주거나 아니면 그냥 2차 함수랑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는 그려질 수 없는 게 나에서 보면 극소값 마이너스 10을 가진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10이 돼야 된다는 건데 얘는 무조건 0,6을 지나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6이기 때문에 절대 극소값이 마이너스 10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fx는 이렇게 그려질 수가 없고요. Fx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여기 y좌표가 둘이 똑같이 마이너스 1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기서 이거를 식으로 만드는 걸 잘 봐주세요. 일단 여기가 마이너스 10이지만 우리는 어떻게 식을 만들 거냐면 x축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마치 여기에 접하는 것처럼 동시에 접하겠죠? 이 상태의 식을 먼저 만들고 이걸 그대로 10 내려가지고 얘를 만들어 버릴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y축이니까 여기를 만약에 k라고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k가 되겠죠. 그러면 fx를 식으로 만들면 여기가 k에서 튕기니까 x 마이너스 k 제곱을 인수로 가지는 거고 마이너스 k에서 튕기니까 x 플러스 k 제곱을 인수로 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최고차 계수가 1이니까 여기는 그냥 2라고 두시면 되고 이렇게만 쓴다면 얘는 x축에서 튕기는 놈이 되겠죠. 근데 이거를 마이너스 10까지 내려주면 마이너스 10에서 이렇게 튕기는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빼기 10만 해주시면 fx식이 완성되는 겁니다. 근데 얘는 0,6을 지난다 했죠. 아까 전에 x에 0을 넣어보세요. 0을 넣으면 k 4제곱 마이너스 10이 되는데 그게 6이 돼야 되니까 k 4제곱은 결국 16이 되는 거고 k는 2가 되겠죠. 저는 여기를 k로 잡았으니까 마이너스 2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k는 2가 되는 거라서 여기에다 2를 넣어주면 fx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fx는 이렇게 되고 문제는 f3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3을 넣어주시면 여기는 1 되고 여기는 25 되니까 빼기 10 하면 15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 풀고 아까 여기서 계속 풀이를 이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극소값을 마이너스 10 가진다고 했으니까 일단 얘 미분해서 0 되는 지점부터 찾겠죠. 얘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2x로 묶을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x는 0이라는 근이 하나 나오고 그거는 지금 여기 극대값을 나타내는 부분이죠. 근데 극소값을 나타내는 부분도 두 개 더 있을 거잖아요. 그게 이게 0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2x제곱 더하기 b를 0이라고 해서 x를 찾아보면 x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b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가 됩니다. 결국 여기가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 이렇게 되겠죠. 요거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0이 돼야 되니까 이거를 여기 fx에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이 된다 해가지고 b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차피 우리가 x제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b가 되는 걸 아니까 그걸 여기다 이용해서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에다 마이너스 2분의 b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b제곱이 될 거고요. 6은 그대로 있고 그리고 x 4제곱은 이거 제곱하면 되죠. 그래서 4분의 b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게 마이너스 10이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정리하면 b제곱은 64가 되는데 그러면 b는 플러스 마이너스 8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x제곱이 이거니까 얘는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b는 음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8이겠죠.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8 넣어주면 x 4제곱 마이너스 8x제곱 플러스 6 이렇게 될 거고요. f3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3을 집어넣으면 81 마이너스 72 플러스 6을 해서 15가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모든 계수가 정수인 3차함수, 이 정수라는 것도 힌트니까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fx는 이걸 만족한다 했는데 그럼 이거는 기함수를 나타내는 거죠. 기함수는 홀수차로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fx를 이렇게 둘 수 있는 거고요. 나에서 f1은 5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5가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5라는 식이 하나 나오는 거고요. 미분해서 1 넣으면 1하고 7 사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를 미분해서 1을 넣으면 3a 더하기 b가 되는데 그게 1하고 7 사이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여기서 우리는 b가 5-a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여기다 대입을 하면 5 플러스 2a가 되는 거고요. 5를 다 빼주면 마이너스 4랑 2a, 2 이렇게 되면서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2보다 크고 a는 1보다 작다가 나옵니다. 근데 분명히 모든 계수가 정수라 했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1 또는 0만 될 수 있는 건데 최고차 계수가 0이 될 수는 없죠. 3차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a는 0이 안 되고 마이너스 1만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b는 6이 되겠죠. 그래서 fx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극대값 찾아라 했으니까 fx 미분해서 0 되는 지점부터 찾겠죠. 얘 미분하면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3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2라서 x는 루트 2랑 마이너스 루트 2에서 0을 가지죠. 그러니까 미분한 거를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2고 여기가 루트 2인데 그걸 가지고 fx를 그리면 감소 증가 감소하면서 루트 2에서 극대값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루트 2를 집어넣어주면 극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m은 여기 루트 2 넣으면 마이너스 2 루트 2, 여기 루트 2 넣으면 플러스 6 루트 2가 되면서 4 루트 2가 될 거고요. 문제는 그걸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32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극대값 찾을 때 다르게 찾을 수도 있는데 fx를 그냥 미분 안 하고 얘 바로 그릴 수도 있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x로 묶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6이라서 인수분해하면 합차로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얘를 그렸을 때 뭐 일단 당연히 원점 대칭이니까 여기 무조건 지나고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는데 루트 6이랑 마이너스 루트 6 여기를 지나게 되고요. 그럼 극대값 여기는 이게 1대 루트 3의 비율을 항상 성립하니까 이걸 루트 3으로 나누면 여기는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똑같은 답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Fx는 3차함수인데 최고차 계수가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fx는 x세제곱으로 시작하겠구나, 이런 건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얘를 보면 미분한 게 우함수란 얘기죠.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먹었으니까요. 그래서 f'x가 우함수다 알 수 있고요. 당연히 fx를 미분하니까 f'x는 2차함수겠죠. 그러니까 f'x는 우함수니까 짝수차만 있을 건데 이거 미분하면 3x제곱으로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뭐 b 이렇게만 있겠죠. 1차항이 없겠죠. 근데 나에서 fx는 x는 1에서 극소값 0을 갖는다 했잖아요. 그 말이 fx에 그냥 1 넣으면 0 된다는 얘기고 극소값 0을 가지니까, 그리고 미분해서 1 넣으면 마찬가지 0 된다 이 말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1 넣으면 0 되니까 b는 마이너스 3이겠죠. Fx는 미분해서 얘가 되려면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 이렇게 돼 있으면 미분해서 얘가 되겠죠. 그래서 fx가 이렇게 된다고 알 수 있는데 f1이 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1 넣어서 0 되려면 c는 2겠죠. 그래서 fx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문제는 극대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거든요. 그런데 지금 1에서 극소값 0을 가지니까 당연히 극대값은 마이너스 1에서 가지겠죠. 이게 0 된다 해서 x값 찾아도 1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넣으면 극대값 나올 거고, 아니면 f'x가 우함수니까 y축 대칭이라서 여기에서 0 되면 마이너스 1에서도 0 되는 거 당연히 알 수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fx를 그려보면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 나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끝나는 겁니다. 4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함수 fx가 있는데 그게 이걸 만족하니까 얘는 기함수죠. 그러니까 우리가 fx를 쓸 때 일단 최고차 계수가 1이니까 x세제곱 이렇게 쓸 거고 2차항은 없고 그냥 1차항만 이렇게 쓰고 끝나겠죠. 기함수니까요. 그리고 얘를 그래프를 그린다면 원점 대칭이니까 뭐 이렇게 그려진다고 일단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증가함수라면 이런 식으로 원점 대칭해서 그려질 수도 있겠죠. 그럼 fx의 절대값을 씌운다는 거는 이 그래프를 완전히 뒤집는다는 건데, 만약에 이런 그래프였다면 뒤집었을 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그러면 y는 2라는 걸 딱 그었을 때 교점은 두 개밖에 안 나오죠. 근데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4개라고 했으니까 교점이 4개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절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fx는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걸 뒤집었을 때 정확하게 이게 지금 원점 대칭이니까 이걸 뒤집으면 이런 식으로 밑에 있는 게 다 뒤집혀 가지고 그냥 y축 대칭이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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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y축 대칭이 돼버립니다. 그 상태에서 y는 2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4개가 되려면 여기에 그어질 수밖에 없죠. 여기 말고는 교점이 4개 나오는 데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y는 2란 말이고 여기 극대값이 결국 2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 극소값은 마이너스 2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fx를 다시 그리면 원점 대칭이고 지금 여기가 y좌표가 2고 여기가 y좌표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a를 찾은 다음에 3을 대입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극소값이 마이너스 2니까 미분해서 0 되는 지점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될 거고, 이게 0 되려면 x제곱은 마이너스 3분의 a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분의 a란 얘기죠. a는 당연히 음수겠죠. 그래서 여기 x좌표가 지금 루트 마이너스 3분의 a인 겁니다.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어 줄게요. 그럼 여기 x에다가 루트 마이너스 3분의 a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제곱 때문에 마이너스 3분의 a는 하나 빠져나오고 루트는 하나 남아있겠죠. 그리고 이거랑은 또 계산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둘이 계산하면 3분의 2a 되죠. 그게 마이너스 2인 거죠. 그럼 양변에 2분의 3을 곱할게요. 그럼 이렇게 되고 양변 제곱하면 a제곱 이렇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a세제곱은 마이너스 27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넣으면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가 될 거고요. 그래서 f3 구하라고 했으니까 f3은 여기다 대입하면 27 빼기 9 해서 18이 답이 되겠습니다. 계산을 조금 편하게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렇게 원점 대칭으로 그려져 있죠. 근데 여기랑 여기랑 1대 루트 3인 거 아시죠? 그럼 여기가 a면 여기는 루트 3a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긴 당연히 마이너스 루트 3a겠죠. 그러면 fx는 지금 이 점, 이 점, 이 점 지나니까 인수에 x 플러스 루트 3a랑 x랑 x 마이너스 루트 3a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둘이 곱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3a제곱 합차죠. 거기에 x를 곱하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a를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a세제곱 마이너스 3a 세제곱은 마이너스 2 돼야 되니까 결국 a 세제곱이 1이라서 a는 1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1을 다시 넣으면 이거 없어지겠죠. 거기다가 3을 넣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 3을 넣으면 3 플러스 루트 3, 3 마이너스 루트 3 합차니까 9 마이너스 3에서 6 되겠죠. 여기에 3 하나 더 있으니까 곱하기 하면 18이 답이 되는 거죠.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f'x가 x제곱이랑 마이너스 1이 된다 했습니다. 이거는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죠. 그러니까 여기 x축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y축 이렇게 있을 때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서는 얘를 그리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1, 1,1, 0,0 여기 이렇게 찍고 이렇게 생긴 그래프 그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러니까 이게 1보다 큰 쪽이랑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이너스 1을 그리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여기서는 이렇게 마이너스 1을 그려주면 됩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1이겠죠. 자, 이렇게 그린 게 결국 f'x를 그린 건데요. 우린 이걸 보면서 fx를 그릴 수가 있죠. 그럼 여기에 선을 따라라 끄고 선을 따라 끄면, 자, 이 앞에서는 마이너스니까, 그리고 이제 지금 미분한 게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로 일정한 직선이라는 얘기겠죠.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갑자기 플러스가 됐죠. 그럼 여기서부터 갑자기 확 올라가야 되는데 fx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뭐 이 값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연속이 될 거고요. 미분한 게 0 되니까 여기 지금 접선의 기울기 0 돼야 되겠죠. 그리고 다시 기울기 올라가다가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죠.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1 직선으로 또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죠. 이게 fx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여기 기울기 마이너스 1, 이게 전부 다 마이너스 1이니까요. 이것도 기울기 마이너스 1, 이거 기울기 마이너스 1이니까요. 이거 보면서 그리면 이렇게 생긴 3차함수의 일부가 나오겠죠. 자, 기역 보시면 fx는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을 가진다. 맞죠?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 가지죠. 기역 맞는 거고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우함수냐라고 물어봤는데 이거는 뭐 우함수라고 할 수가 없죠. 우함수가 되려면 y축 대칭이 돼야 되는데 y축 대칭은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기함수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가 원점이면 이게 기함수가 되겠지만 이 점이 지금 y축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우함수다 기함수다 지금 말할 순 없죠. 그래서 이건 틀린 거고요. f0이 0이면 여기가 지금 x는 0인데 그럼 여기가 원점이란 얘기죠. 그럼 이렇게 그어지는 겁니다. 그럼 이제는 기함수가 되겠죠. 원점 대칭이 되겠죠. f1이 0보다 크다. 여기가 지금 1이니까 0보다 큰 거 맞죠? 그래서 기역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f'x를 이렇게 y축 대칭으로 완전히 그려줬죠. 이거 다시 그려가지고 fx 한번 그려볼게요.
이 앞에는 마이너스니까 감소하겠죠. 그러다가 플러스니까 증가하는데 0 됐다가 다시 플러스니까 다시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갔다가 0 됐다가 다시 증가하다가 0 되겠죠. 얘 때문에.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니까 그때부터 또 감소하는 이런 게 fx 그래프가 되겠죠. 자, 그럼 기역 보시면 fx는 x는 0에서 극값을 갖는다. 틀렸죠. 여기가 지금 x는 0이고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는 극값은 아니잖아요. 틀렸고요. f0이 0이면 그럼 여기가 지금 원점이 된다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이게 기함수가 되겠죠. 이게 y축 대칭이었으니까 요거는 이제 얘가 원점이라면 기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극대값과 극소값의 합은 0이다. 여기랑 여기랑 원점 대칭이니까 정확하게 부호만 다르겠죠. 그러니까 더하면 0이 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f1이 0보다 작으면 지금 여기가 지금 x는 1인데 그럼 여기가 f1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음수면 x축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고, 그럼 이 fx 그래프랑 x축이랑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죠. 그래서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맞는 말이겠죠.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Fx가 그냥 미분 가능한 함수다 라고만 해줬고 이게 뭐 몇 차 함수다 그런 다항함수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 했으니까 이건 fx가 기함수란 얘기죠. 기함수는 무조건 0,0은 지납니다. 그냥 0을 대입해봐도 넘기면 f0이 0이니까 0,0을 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이용을 해야 되는데 기함수니까 0,0 무조건 찍어주고 f1이 마이너스 1이니까 1, 마이너스 1도 찍겠죠. 그러면 원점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1,1도 분명히 지나야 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1 왼쪽으로 갈 때 마이너스 1로 간다 했으니까 여기가 1이죠. 그럼 좌극한이 마이너스 1로 가니까 뭐 여기서 이렇게 연결될지 이렇게 연결될지 아니면 이렇게 연결될지 어쨌든 여기는 연결이 돼야 됩니다. 왼쪽에서는요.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1이니까 이제는 여기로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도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를 보니까 1을 제외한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음수라고 했습니다. 미분한 게 음수면 감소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그냥 감소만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1을 향해 가는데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렇게 내려가면서. 그러면 여기를 지나면 여기도 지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1로 가는 거지 1이 되면 안 되니까 여기는 비어 있겠죠. 여기도 비어 있을 겁니다. 여기가 차 있죠. 여기가 차 있고. 그래서 이 오른쪽하고 왼쪽은 대충 그림이 완성이 됐고 요 사이에만 뭐 어떻게 연결시켜 버리면 끝나는 거죠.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음수니까 여기서도 감소로 가야 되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될지 뭐 이렇게 될지 그건 모르겠지만 만약 이렇게 된다면 원점 대칭이라서 이런 식으로 뭐 그려지게 되겠죠. 만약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기역을 보면 fx 그래프는 지금 이게 fx 그래프고 y는 x랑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얘기했는데 y는 x면 여기 기울기 1인 직선이죠. 여기를 지나면서. 그러면 여기 지금 비어있고 여기 비어있으니까 여기 한 점에서만 만나는 거 맞죠? 이건 어차피 이렇게 감소로 갈 거니까요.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 맞는 말이고요. Fx랑 x축과 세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는데 여기는 일단 x축이랑 분명히 만납니다. 이렇게 연결되면서 만나죠. 근데 지금 여기는 사실 알 수 없는 게 얘가 감소긴 감소인데 이렇게 꼭 감소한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이렇게 유리함수로 감소할 수도 있는 거죠. 이것도 계속 y값이 작아지고 있으니까 감소는 맞죠. 근데 x축을 점근선으로 보면 계속 감소하는데 x축이랑 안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쪽이 안 만나면 이쪽도 이렇게 감소는 맞는데 x축이랑 안 만날 수도 있죠. 그럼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세 점에서 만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틀렸다 할 수 있고요. 미분해서 알파 넣은 게 마이너스 1인 실수 알파가 적어도 두 개는 존재한다. 이거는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는 거죠. 여기랑 여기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면 이거랑 같은 기울기 가진 접선이 여기 존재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 알파가 존재하면 이쪽에도 알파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알파가 최소 두 개는 있는 거죠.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되게 하는 알파 값이 최소 두 개는 있는 거죠. 뭐 이렇게 된다 해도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얘랑 같아질 거니까 이런 부분에 알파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되면 여기는 이렇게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 생기겠죠. 뭐 이거는 모든 점마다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뭐 당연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최소 두 개는 존재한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미분한 거에 마이너스 3 넣은 거랑 3 넣은 거랑 지금 같다고 했습니다. Fx가 3차인데 미분하면 당연히 2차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을 때 마이너스 3 넣었을 때랑 3 넣었을 때 같다는 말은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마이너스 2에서 극대값 가지니까 마이너스 2 넣으면 미분한 거에다 마이너스 2 넣으면 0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2일 때도 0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뿔마니까 극대, 여기서 극소. 그러면 이차함수도 아래로 볼록이 맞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미분한 게 생겼다 치면 fx는 마이너스 2에서 극대, 그리고 2에서 극소 이렇게 생긴 3차함수가 될 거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기역을 보면 미분한 거 이거죠. X는 0에서 최소값 간다. x 0일 때 꼭지점이니까 최소값 간다. 맞는 거죠. 니은은 fx는 f2. 지금 이게 fx인데 이렇게 생겼는데 fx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고 여기가 지금 2거든요. 그럼 여기 y값이 f2이기 때문에 y는 fx랑 y는 f2랑 y는 fx는 지금 이렇게 생긴 거고 y는 f2는 이렇게 생긴 직선이니까 끄면 교점 두 개, 서로 다른 두 실근 맞죠? 그리고 y는 fx의 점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1. 그럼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1이 여기 있다고 치면 여기서 접선을 그었을 때 2, f2 여길 지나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우리 이렇게 생긴 3차함수에서 접선을 딱 그으면 변곡점에 대해서 이게 1대2인 거 알죠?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고 변곡점이 0이니까 여긴 당연히 2가 되는 거 맞죠? 그래서 2, f를 지난다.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